간경변은 말 그대로 간이 딱딱하게 굳는 병입니다. 정상 간은 부드럽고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며 해독 단백질 합성 영양소 대사 등 다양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간세포가 손상되고 재생을 반복하면서 간 안에 섬유조직 즉 흉터가 쌓입니다. 이렇게 되면 간은 점점 탄력을 잃고 마치 단단한 돌덩이처럼 굳어버리죠. 이 상태가 바로 간경변입니다. 간경변은 단순히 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만성 B형 C형 간염. 가장 큰 원인입니다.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간세포를 공격하면서 간이 손상됩니다. 과도한 음주. 술 속 알코올이 간세포를 손상시켜 알코올성 간질환이 간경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방간 질환. 비만, 당뇨, 고지혈증 때문에 생긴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시간이 지나면 간경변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기면역 질환, 대사성 질환, 독성물질. 드물지만 이런 원인도 있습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침입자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병이 진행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피로, 체중 감소, 식욕 부진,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 복부에 물이 차는 복수, 다리 부종, 혈변토혈 즉 정맥류 출혈, 간이 제 기능을 못해 나타나는 간성 혼수 즉 의식장애. 간경변은 피검사, 영상검사, 그리고 간 조직검사 등을 통해 확인합니다. 혈액검사, 간 수치 AST, ALT, 혈소판, 알부민, 응고인자 확인. 영상검사, 초음파, CT, MRI로 간의 모양과 결절 확인. 간 생검, 조직을 떼어 현미경으로 간 섬유화를 평가. 또한 Child-Pugh 점수나 MELD 점수를 통해 간 기능의 상태와 예후를 예측합니다. 간경변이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문맥고혈압, 간이 굳어 혈액이 잘 안 흐르면서 식도위, 정맥류 출혈 위험, 복수, 배에 물이 고여 불편감과 감염 위험, 간성 뇌증, 암모니아 같은 독소가 쌓여 의식장애 발생, 간암, 간경변 환자 상당수에서 간암이 동반됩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진행된 간경변은 완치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진행 속도를 늦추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원인 치료, B형 C형 간염 치료제, 금주, 지방간 관리 등 원인을 제거하는 게 최우선. 생활습관 관리, 저염식 즉 짠 음식 피하기, 단백질 적정 섭취, 금주, 규칙적인 운동. 약물 치료, 복수에는 이뇨제, 정맥류 출혈 예방에는 베타 차단제, 감염 예방에는 항생제 사용. 간이식, 말기 간경변의 유일한 근본적 치료법은 간이식입니다.
간경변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B형 간염 백신 접종. 간염 환자는 꾸준히 항바이러스제 치료, 금주절주, 균형 잡힌 식사와 체중 관리, 정기 검진으로 간 건강 체크. 간경변은 간이 굳어버린 상태, 조용하지만 치명적이다. 하지만 예방접종, 생활습관 관리, 정기검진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다.